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오늘은 얼마 전 캄보디아 범죄도시 영상에서도 잠깐 언급되었던 무법천지 세계 최악의 범죄 국가가 된 미얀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노드VPN과 함께 했습니다. 잠깐 이야기를 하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오늘 주제도 그리고 얼마 전에 다룬 캄보디아 범죄 도시도 지금 범죄 조직들이 모여서 저지르는 범죄에는 납치나 감금도 있지만 주는 보이스피싱을 비롯한 온라인 범죄입니다. 납치와 감금도 해당 국가의 온라인 범죄를 저지르려고 하는 것이고요. 우리는 개인정보부터 시작해 돈과 관련된 것까지 전부 온라인화 되어 있기에 더 취약합니다. 보이스피싱은 이제 일상이 된 수준이고요. 대처법을 예방법을 다 알고 있다면 좋지만 너무 다양하고 또 새로운 방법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에 개인으로서 조심할 뿐이지 구체적인 대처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죠. VPN을 이용하는 겁니다. VPN은 가상 사설망이란 뜻입니다. 인터넷 활동을 할 때 나의 IP나 위치 기록 등이 남지 않도록 도와주죠. 노드VPN은 바이러스 및 위협 방지 프로 기능으로 방문하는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중 악성 코드 탐지 및 자동 삭제, 위험한 링크 클릭을 방지해줍니다. 다크웹 모니터링 기능을 통해 내 개인정보가 유출되었는지 감시하며 유출 시 즉시 알려주기도 하죠. 뿐만 아니라 IP 우회로 국가를 바꿔 국내에서 접근이 힘든 해외 콘텐츠 감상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노드VPN을 켜고 영국으로 국가 설정 시 한국 넷플릭스에서는 보이지 않던 해리포터 전 시리즈도 볼 수 있고요. 또한 노드VPN은 사용자 정보 수집 없는 no log 정책으로 서버 우회 시에도 개인정보 유출이 없고 빠른 연결을 켜두기만 하면 최적의 서버에 바로 연결되죠. 한 계정으로 열대 기기 동시 연결도 가능하니까 친구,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현재 구독자 전용 링크로 2년 플랜 구매 시 4개월 추가 구독을 증정하고 있습니다. 최대 75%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한번 써보면 좋겠죠. 125개국 7800대 이상 VPN 중 최다 서버를 제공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노드VPN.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를 통해 혜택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얼마 전에 다룬 캄보디아는 범죄 도시가 있고 독재 정부까지 연관되어 있는 범죄자들의 천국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단지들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고 관광지는 또 치안이 그렇게 막장 수준은 아니었죠. 그런데 미얀마는 제목에서 범죄 국가라고 한 것처럼 현재 나라 전체가 막장을 달리고 있습니다. 국제범죄의 소굴이자 중국 범죄 조직의 은신처이자 활동지죠. 사실 범죄를 빼고 봐도 미얀마는 위험합니다. 2021년에 시작된 내전도 끝나지 않은 상태거든요. 이게 나라 전체가 혼란스럽다 보니 캄보디아보다 범죄 질도 나쁘고 훨씬 대담합니다. 중국의 유명 배우 왕싱은 태국 여행 중 실종되었다가 극적으로 미얀마 국경지대에서 구출되었고, 인기 모델인 양쩌치는 영화 캐스팅 제의를 받고 태국으로 갔다가 미얀마로 납치되었다 구출되긴 했는데 머리가 다 깎이고 온몸에 멍이 든 채로 귀환했죠. 얼마 전에는 중국의 17세 여성이 돈을 받고 미얀마의 남자친구를 팔아 넘긴 일도 일어났습니다. 팔려간 남자는 범죄에 동원되었다가 가족들이 돈을 주면서 풀려나게 되었는데 온몸에 상처와 멍은 물론 청력까지 잃은 상태였죠. 중국인들이 주 대상인 이유는 앞서 말했듯 중국 범죄 조직이 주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범죄 조직들은 자국인들 대상으로 범죄를 저지르거든요. 그렇다고 대상이 중국인들 뿐인 건 아니죠. 당장 올해에도 미얀마 양곤에서 한국인 남성이 피살되었고 주 미얀마 대사관에서 공지를 올렸는데 내용을 보면 국가에서 공지한 절제된 문장임에도 심각함이 느껴지죠. 미야와디 지역에 대해 여행 경보를 최고 등급으로 발령하고 해당 지역에 방문하지 말 것을 당부한 바 있습니다. 미야와디를 포함한 미얀마 국경 지역은 반군부 무장단체가 활동하는 관계로 교전 등 심각한 안전 우려 상황으로 인해 우리 대사관은 물론 미얀마 군 경찰조차도 해당 지역에 접근이 불가하며 범죄단체는 이러한 미얀마의 상황을 범죄에 악용하고 있습니다. 국가기관에서 이 정도 메시지면 무슨 일이 있어도 제발 오지마라고 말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반군부 무장단체가 활동하고 군 경찰조차도 접근이 불가하다는 것에서 알 수 있듯 진짜 무법지대이기에 범죄를 저질러도 소탕도 사실상 불가능하죠. 나중에 나올 테지만 당연히 반군부 무장단체가 범죄 조직의 뒤도 봐주기에 아나무인 그 자체입니다. 사기도 돈이 되니 하지만 사람 죽이는 건 일도 아닌 곳이죠. 그리고 최소한의 안전망도 없는 곳이라 들어가 있는 범죄 조직들도 진짜 중에 진짜들이고요. 진짜 중에 진짜라고 하니 터프하고 거칠고 어떻게 들으면 멋있어 보이기도 하는데 진짜 중에 진짜 개자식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 범죄뿐만 아니라 현재 미얀마는 세계 최대 마약 생산국이기도 합니다. 세계 조직 범죄 지수에 따르면 미얀마는 2023년 기준 8.15점으로 세계 193개 중 조직 범죄가 가장 심각한 것으로 나타났고 유엔 마약 범죄 사무소의 보고서를 보면 미얀마는 세계 최대 아편 생산국으로 나와있죠. 유엔 마약 범죄 사무소는 미얀마 전체도 아니고 산주라는 지역에서 수출한 마약만 2조에 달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한때 불교의 나라, 풍요로운 자연과 문화로 유명했던 미얀마는 어쩌다 최악의 범죄 국가라고 불릴 정도로 막장이 된 걸까요? 사실 지금 내전과 치안 공백으로 개막장이 되어서 심해진 것이지 미얀마는 과거부터 범죄와 관련이 깊기는 했습니다. 태국, 라오스, 미얀마와 접한 위치에 있는 밀림지대는 과거부터 황금 삼각지 골든 트라이앵글이라고 불렸죠. 이 삼각지대는 아편 생산의 최적의 장소입니다. 기후부터 자연 환경까지 여기다 국경지역이라는 점에서 각국의 범죄 조직이 모이기도 쉽고 만약의 상황에서 도망가기도 쉽죠. 20세기 중후반부터 마약 밀매의 중심지가 되었고 조금만 더 가면 중국과도 연결되어 있기에 중국 범죄 조직이 자주 드나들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마약으로 돈을 번 조직들은 아예 생산과 밀매를 넘어 사업체처럼 공장을 짓고 무기 거래부터 시작해 돈 세탁과 인신매매까지 돈 되는 범죄는 다 행했죠. 그러다 2007년 라오스 정부가 중국 자본을 투입해서 골든 트라이앵글 경제특구를 조성하면서 카지노까지 들어왔죠. 치안이 좋은 나라가 아니라면 괜찮았던 지역도 카지노가 들어서게 되면 그 주변이 막장이 됩니다. 말만 경제특구 관광단지였지 카지노가 들어서자 유흥과 사채 등 더 음지와 가까워졌죠. 중국의 돈이 투입되었던 만큼 당시 주고객은 중국인들이었습니다. 이때 중국 범죄 조직들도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면서 자체적으로 마약 생산 기지까지 만들었죠. 한때 아시아 지역 필로폰 생산의 40%가 골든 트라이앵글에서 중국 범죄 조직이 만든 것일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일반인 입장에서는 안 가면 그만이죠. 인신매매, 사채 등의 범죄 대상도 도박하러 온 중국인들이었고 일반 사람들은 여기에 갈 이유도 없었습니다. 범죄 조직도 가장 큰 수익은 결국 마약이었기에 굳이 외부인들을 데려올 이유도 없었고 인신매매는 특이한 케이스가 아니면 자기들도 리스크가 좀 크기에 주가 아니었죠. 하지만 코로나가 터지면서 그리고 내전이 터지면서 양상이 바뀌게 됩니다. 2020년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모든 산업이 피해를 입었지만 범죄 조직들의 전통적인 돈벌이들도 타격을 입었습니다. 골든 트라이앵글 지역에서는 카지노 종사자들부터 시작해 지역에서 유흥과 사채로 돈 벌던 조직들도 길을 잃었고 국경 단속과 수출입 통제도 강화되면서 밀매도 힘들어졌고 인신매매는 안 그래도 리스크가 있는데 더 힘들어졌죠. 이대로 가다가는 조직이 다 와해될 수준의 위기가 닥쳤습니다. 캄보디아 영상에서도 나온 이야기인데 이때 범죄 조직들이 찾은 돈벌이가 온라인 사기입니다. 텅 빈 카지노는 아예 문을 걸어 잠그고 라이브로 송출하면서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도박장을 오픈했고 직접 찾아갈 필요도 없이 수고를 들여 작업할 필요도 없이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보이스피싱, 투자 사기부터 시작해 음란물을 이용한 협박 등등 셀 수도 없이 많은 방법을 만들어내죠. 이게 돈이 크게 되려나 했지만 결과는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마약을 제외하면 이때까지 했던 그 어떤 범죄들보다 더 많은 돈을 땡길 수 있었죠. 아니 어쩌면 온라인 범죄는 마약보다 더 큰 부를 창출할 수 있는 범죄 조직의 미래 먹거리 신사업이 되었습니다. 이 와중에 미얀마에서는 2021년 아웅산 수치 정부 상대로 군부에서 쿠데타가 일어났죠. 시민들이 불복종 운동과 시위를 하기 시작했는데 군부가 유혈 진압을 해버리면서 시민과 무장 세력들이 들고 일어났고 2021년 9월 7일 반군부 민주진영인 국민통합정부가 군부에 공식적으로 전쟁을 선포하면서 내전까지 번지게 됩니다. 앞서 말했듯 아직까지도 내전은 끝나지 않았죠. 이때를 틈타 무장단체들도 하나둘 생겨났고 내전에 집중하다 보니 당연히 치안은 바닥을 뚫었습니다. 사실상의 무정부 상태가 되었죠. 군정에 맞선다고 나선 지역의 반군과 무장단체들은 지역을 점령해서 영토를 수호한다며 군과 경찰을 몰아낸 뒤 자기 세상처럼 마약이나 범죄를 통해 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누가 선인지 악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까지 가버렸죠.
사법 시스템도 당연히 마비되었기에 범죄 조직들에게 미얀마는 그야말로 범죄 낙원이 되었습니다. 뇌물도 그 지역을 관할하는 무장 단체한테만 주면 끝이고요. 코로나가 끝났지만 범죄 조직들은 과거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앞서 말했듯 온라인 범죄가 상상 이상으로 큰 돈을 벌어다 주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온라인 도박장은 너무 많아서 경쟁이 빡세고 가장 돈 되는 건 투자 사기, 로맨스 scam, 보이스피싱 같은 사기인데 이건 사람이 직접 해야 하거든요. 한마디로 일할 사람이 부족해졌다는 말입니다. 코로나는 끝났지만 내전은 끝이 안 나서 아무도 미얀마로 여행을 오지 않으니 납치도 힘들었죠. 미얀마 사람들이 쓰기에는 조건이 안 맞았습니다. 일단 컴퓨터와 SNS를 잘 다뤄야 하기도 하고 돈이 되려면 잘 사는 나라 사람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쳐야 하는데 언어가 돼야 하고 어느 정도 문화나 어떤 사기가 먹히는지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대충 알아야 하죠. 몇몇 브레인들도 필요합니다. 투자 사기를 치려면 투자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지 사기를 치고 가짜 앱이나 가짜 쇼핑몰도 만들어야 하고 진짜 사업체처럼 운영하기 때문에 보스는 몰라도 경영을 비롯해 체계를 구축하고 굴러가게 할 사람도 필요하죠. 이들이 선택한 건 미얀마에는 안 오니 유인해서 다른 곳에서 납치하자입니다. 정규 교육을 전부 다 받고 이왕이면 대학까지 나온 사람이 좋으니 가장 좋은 방법은 취직으로 꼬시는 거죠. 한국을 비롯해 선진국 대부분은 현재 심각한 청년 실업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 중국은 고학력 실업자, 고학력 구직 포기자가 엄청나죠. 단순히 시키는 대로 일하는 인원은 더 구하기 쉽습니다. SNS나 해당 국가의 구인구직 사이트에 공고를 내고 해외 고소득 직장, 숙식 제공 뭐 이런 문구로 현혹해서 동남아시아 사람들이 유인해 납치하면 되니까요. 보통 납치하는 유인하는 곳은 태국입니다. 연락이 오면 비행기 표를 보내주고 픽업을 왔다며 차에 태운 뒤 국경지대 혹은 지정된 장소를 이동해서 납치하면 끝이죠. 중국인들이 유난히 많이 납치되는 건 일단 뿌리내린 범죄 조직이 중국 조직이기도 하고 중국 청년 실업이 수치상으로는 17% 정도지만 통계에 따라 실제 실업률은 40%까지도 볼 정도로 심각하거든요. 이들 대부분이 고학력자이기도 하고요. 국경지대까지 왔다면 이제 돌아갈 방법은 없습니다. 밤에 밀림을 걸어서 간다던가 뇌물을 주는 등 미얀마까지 들어가는 루트는 다 짜여져 있고 앞서 말했듯 미얀마는 무법지대라 경찰이든 뭐든 들어간 이상 도움을 구할 방법도 없죠. 납치된 이들이 도착하는 곳은 사무실과 숙소가 모여있는 대규모 시설입니다. 신도시 개발구역 경제특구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실상은 무장 경비원으로 둘러싸여 있는 감옥이죠. 카렌주 남부 슈에꼬꼬 지역과 KK파크가 가장 유명하고 이외에도 미얀마 각지의 센터가 설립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들어서면 일단 맞고 다음날부터 일을 시키는데 할당량을 주고 피해자이자 가해자가 되어 사기를 치도록 하죠.
도주를 시도하거나 지시에 불응하면 혹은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그냥 맞는 게 아니라 고문 수준의 학대가 벌어지고 목숨을 잃는 건 흔한 일일 정도입니다. 목숨을 잃으면 장기 적출을 해서 팔거나 하고요. 미얀마 내 사기 조직에 감금된 인원만 약 6,000명 정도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3,900명은 중국인이고 나머지는 태국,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 한국 등 21개국 출신이죠. 그런데 아무리 군벌이나 무장단체랑 결탁해서 한다고 해도 범죄 조직들이 굴린다기에는 너무 스케일도 크고 구축하는데 자본도 너무 많이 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국계 기업들이 사실상 범죄에 쓰라고 카지노 리조트를 개발해주고 투자를 하다니 이게 가능한가 싶죠. 그리고 이 정도 시스템을 구축할 정도면 굳이 범죄를 할 필요 없이 그냥 나가서 사업해도 될 정도로 체계적이고 조직적이고 치밀합니다. 사실 미얀마는 작업장의 역할이지 국제적으로 더 큰 거대한 커넥션이 존재하죠. 미얀마에만 집중한다면 각 조직들이 하나의 사업체를 굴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국제적으로 본다면 글로벌 기업 수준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진짜로 뒤에 기업가들이 있기 때문이죠. 앞서 나온 슈에꼬꼬의 경우 타고 타고 올라가 보니 중국계 기업 야타이 인터내셔널이 미얀마 군벌과 협력해서 도시개발을 추진한 걸로 밝혀졌는데, 야타이 인터내셔널 그룹의 회장은 삼합회와 관련된 인물 쉬지장입니다. 쉬지장은 중국인들 상대로 불법 복권 사업을 하다가 잡힐 위기에 처하자 중국에서 도망쳐 캄보디아에서 합법적이어 보이는 불법 사업을 하면서 그룹까지 만든 인물이죠. 이처럼 미얀마에서 벌어지는 범죄 조직들 뒤에는 누군가가 버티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자금 제공자, 운영자, 관리자, 요원으로 나뉘는데, 자금 제공자, 즉 진짜 머리는 중국 본토나 홍콩, 마카오에 있는 자본가들입니다. 범죄자인 경우도 있지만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기업가들도 속해 있죠. 기업과 별개로 자신의 개인 자산을 만들기 위해서 혹은 본사업보다 더 돈이 되는 경우도 많고 세금도 안 내도 되는 등 이유야 다양합니다. 자금 제공자는 단순히 돈만 주는 게 아니라 틀을 짜줍니다. 현재 미얀마에 내전이 터져서 치안이 개판이니 여기에 들어가면 되는데 사용할 현장이 필요하니 이건 기업체가 투자를 통해 해결하고, 플랫폼은 이렇게, 운영은 이렇게, 정부나 군벌, 무장단체들은 이렇게 구워 삶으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진짜 기업의 대표가 신사업을 계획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현지에서 뛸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들이 운영 관리자죠. 아무리 경찰이 대대적으로 조사를 펼쳐서 타고 올라가도 실제적으로 사업을 운영하고 실행하는 게 이들이기에 자금 제공자까지는 닿지 않습니다. 얼굴 마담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운영관리자는 보통 범죄자의 신분이 아니라 기업가의 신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금 제공자가 짜놓은 틀대로 들어가서 미얀마로 치면 지역 무장단체나 정부와 투자와 협상에 대해 이야기하고 범죄 조직들과 접촉해 사업을 제안하죠. 관리자의 선택을 받은 조직은 이제 현장 관리자가 됩니다. 현장 관리자는 뭐 내 말이 관리자지 직접 뜁니다. 할당량 못 채우면 때리고 인신매매하고 다 이들이 하죠. 마지막으로 요원은 영업직입니다. 다양한 언어로 납치할 사람을 물색하고 만나고 데려오는 역할을 하죠.
즉 미얀마가 지옥이 된 건 내전과 치안 공백이 원인이긴 하지만 최악의 범죄국가, 범죄 근거지가 된 건 거대한 커넥션을 가지고 범죄를 저지르는 초국가적 중국계 범죄 집단의 유입 때문입니다. 이 말은 미얀마가 다시 정상이 되더라도 치안이 괜찮아지더라도 범죄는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마치 기업이 인건비를 비롯한 비용에 따라 생산 기지를 옮겨가듯 이들도 다른 범죄의 낙원을 찾아 떠나면 그만이니까요. 국제적으로 다같이 힘 모아서 털 게 아니라면 온라인 범죄는 사라지지 않을 듯 보입니다. 무법천지 세계 최악의 범죄 국가가 된 미얀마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